안녕하십니까. 베트남 국제결혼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최경호입니다. 오늘은 어, 베트남 신부님의 부모 등 가족에 대한 방문 동거 비자, 한국에서 삼 년 동안 합법적으로 체류할 수 있는 비자입니다. 방문 동거 비자 에프 원 파이브 사증 발급 기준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자는 베트남 신부님의 자녀 양육을 지원하거나 아니면 혹시 가정에 중증 질환이나 중증 장애가 있는 경우에 인도적 사유로 발급해주는 비자입니다. 지금부터 이 비자에 대하여 하나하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비자는 자녀 양육 비자로서요. 어, 보통의 가정에서 아기가 만 구 세가 되는 해의 구월 말까지 비자 신청이 가능합니다. 비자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어, 자녀가 세 명 이상인 자녀 가정에서는, 자녀 가정에서는 자녀가 만 십이 세가 되는 해의 구월 말까지 어, 비자 신청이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초청인 부부 또는 자녀에게 중증 질환이나 중증 장애가 있는 경우에 인도적 사유로, 인도적 사유로 발급해주는, 어, 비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비자는 한국에 입국한 날로부터 최대 삼 년 동안 합법적으로 한국에 체류할 수 있는 비자입니다. 그 다음에 자녀 양육 지원 비자는, 비자의 원칙은 자녀 한 명당 두 번을 초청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두 번. 삼 년씩 두 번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녀 한 명당 두 번을 초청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데, 요 밑에 보시면 부모 모두를 초청한 경우 이 회 초청한 것으로 간주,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처음에 초청할 때 장인 장모 두 분을 동시에 초청해버리면 장모 일 회 장인 일 회 이래서 두 분 다 초청한 것으로 가정, 가정하여, 어, 두 번의 기회가 소멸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장인 장모님을 한 번에 초청하시던 아니면 장모님만 두 번에 나누어서 초청을 하시던 그거는 잘 판단하셔서 결정하시고요. 또 우리가 여기서 일을 해보면은요, 장인 장모님을 동시에 비자 신청을 하면은 장인 어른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뭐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한 명당 두 번의 기회가 있다. 그런데 장인 장모를 동시에 초청해버리면 두 번의 기회가 사라진다. 그 다음에 이 기회가 사라졌어도 또 다음에 동생이 태어나면 또 다시 기회가 생깁니다. 동생, 동생이 태어나면, 태어나면 똑같이 또 두 번의 기회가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른 가족이 이미 한국에 초청되어 와 있으면, 체류하고 있으면 장인 장모님을 또 추가로 초청이 안 됩니다. 반대로 장인 장모님께서 초청이 되어서 한국에 체류하고 계시면 역시 다른 가족의 초청이 또 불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잘 이해를 하셔서 내가 비자 신청을 어떻게 할 것인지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은 어, 자녀 양육 지원이 목적인 경우, 자녀 양육 지원이 목적인 경우 어, 비자를 신청할 때는 요런 서류들을 갖추어서 비자를 신청하세요 하고 비자 서류 목록을 어, 발표한 것입니다. 근데 요 보면은 좀 복잡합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뒤에 간단 명료하게 따로 어, 정리해 둔 게 있습니다. 그걸 보시는 게 아마 더 나을 겁니다. 그걸 보시고요. 음, 그 다음에는 요거는 인도적 사정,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정에 중증 질환이나 중증 장애가 있는 경우 인도적 사정으로 발급해주는 비자입니다. 어, 인도적 사정, 사정으로 발급할 때는 중증 질환의 경우에는 요런 서류들을 더 첨부를 하고, 중증 장애의 경우에는 요런 서류들을 더 첨부를 하라라고 고지를 한 것입니다. 이거 역시 뒤에 제가 따로 상세히 정리해 놓았습니다. 뒤에 어, 정리해 놓은 걸 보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초청인 한국인의 서류를 살펴보면은요, 결혼 이민자의 부모 등 가족 초청장, 초청장이 따로 있습니다. 작성하시고요. 그 다음에 신원보증서 작성, 작성하시고요. 그 다음에 불법 체류 방지 서약서 작성하시고요. 일, 이, 삼 번 세 곳에는 초청인의 인감도장을 반드시 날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초청인의 혼인관계 증명서 상세, 초청인의 가족관계 증명서 상세, 초청인의 기본증명서 상세, 요거 다 발급받으시고요. 혼인관계, 가족관계, 기본증명서 반드시 상세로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초청인의 인감증명서 첨부하시고요. 그 다음에 거주증명을 하셔야 되는데, 거주증명으로는 주민등록 등본과 등기부 등본, 지금 현재 거주하는 곳의 등기부 등본과 주민등록 등본을 어, 첨부하시면 됩니다. 요 두 곳의 주소가 똑같아야 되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현재, 현재 임대주택에 거주하고 계시면 임대차 계약서 사본 한 부를 같이 첨부하십니다. 그럼 주민등록 등본, 등기부 등본, 임대차 계약서 사본의 주소가 반드시 똑같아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초청인의 신분증 앞뒷면 복사본, 그 다음에 베트남 부인의 외국인 등록증 앞뒷면 복사본, 그 다음에 처부모님과 함께 찍은 사진, 그 다음에 만약에 자녀가 있으면 여기에 초청인의 가족관계 증명서를 발급받았지만 만약에 자녀가 있다면 자녀 이름의 가족관계 증명서 한 통을 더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혹시라도 학교 다니는 학생이 있으면, 자녀 중에 학교 다니는 학생이 있으면 재학증명서도 첨부를 하셔야 됩니다. 첨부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아직 아기가 태어나지는 않았지만 어, 임신 후기고 어, 곧 출산을 임박하여 있으면 어, 임신 진단서를 첨부하셔서 출산 전에 어, 장모님을 한국에 초청해서 산후 조리하는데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인도적 사유, 가정에 중증 질환자가 있는 경우에는 진료비 영수증 우측 상단에 중증 질환, 중증 난치 질환 또는 산정 특례가 기재가 되어 있어야 아, 중증 질환자가 있구나 라고 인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중증 장애인 경우에는 장애인 증명서, 장애인 증명서를 첨부하셔야 됩니다. 첨부하셔야 되는데 뭐 장애가 심한 경우에만 되죠. 뭐 가벼운 장애는 어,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어, 베트남에서 장인 장모님이 비자를 신청하는 경우 준비 서류입니다. 베트남 신부님의 출생증명서, 지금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베트남 신부님 출생증명서죠. 거기에 보면 뭐 아버지 이름, 엄마 이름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출생증명서를 가지고 한국에 있는 신부님과 여기 부모님과 우리는 어, 부모 자식이 맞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겁니다. 요거를 한글 또는 영문 번역 공증하시고요. 원본 지참하시고, 그 다음에 처 부모님의 호구부, 호적이죠. 이거 역시 한글 또는 영문 번역 공증 원본 지참하시고요. 그 다음에 장인 장모님의 신분증 사본 어, 첨부하시고요. 그 다음에 결핵진단서를 첨부하셔야 되는데 이 결핵진단서는 주 호치민 대한민국 총영사관에서 지정한 병원이 있습니다. 그게 해파병원입니다. 그 해파병원에 가셔서 결핵진단서 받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한국에서 신부님의 어, 출산 도움이나 육아 지원을 하고 싶은데 장인 장모님이 건강이 안 좋으시거나 아니면 어떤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하여 한국에 가실 수 없는 경우, 한국에 갈 수 없는 경우 어, 신부님의 형제자매나 자녀가 대신하여 한국에 가서 어, 출산 도움이나 육아 지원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신청인의 호구부, 호적이죠. 호적으로서 신청인과 그 다음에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신부님의 관계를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한국에 있는 신부님과 신청인의 관계가 어떤지, 무슨 관계인지 그걸 명확하게 하기 위하여 신청인의 호구부, 가족관계를 모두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한글 또는 영문으로 번역 공증, 원본 지참하셔야 되고요. 어, 비자 신청인의 출생증명서 역시 한글 또는 번역, 영문으로 번역 공증하고 원본 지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모님께서 중증 질환 또는 장애가 있어서 한국에 못 가신다고 하면은 진단서를 첨부해야 되는데요. 그 진단서는 베트남 국공립 또는 대학병원에서 발행한 진단서여야 되고요. 요거를 한글 또는 영문 번역 공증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진단서가 없는 경우에는 사유서와 충분히 소명할 수 있는 소명자료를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서류에 대하여 다 알아보았습니다. 행복한 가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